테스트 2의 9번을 보면 주어가 어디까지니? 주어가 여기까지네. 이게 이유는까지. 패스트푸드 체인점의 경제적인 성공에 대한 한 가지 중요한 이유는, 한 가지 중요한 이유는 이게 주어고 앞에 있는 부분은 뒤에 있는 것을 꾸며주는 수식어의 역할이죠. 그러니까 한 가지 중요한 이유, 하나의 one 중요한 important reason. 오케이. 하나의 중요한 이유. 자, 그런데 뭐에 대한, 뭐에 대한 하면 뭐 물론 about 생각이 날 거고 그 다음에 이유를 나타내는 전치사 for를 써도 상관없잖아요. 근데 about은 없고 여기 for 있으니까 for를 한번 써봅시다. for 뭐에 대한. 경제적인 성공하면 economical 해도 되고 여기는 financial이라는 단어 나왔네. financial success. financial success. 자, 여기까지 주어 만들었고 그들의 노동 비용이 낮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사실이었습니다. 했을 때는 뭐 현재면 is를 쓰고 과거면 was를 써야 되는데 여기에 been이 들어갔으니까 한번 예전부터 지금까지 그랬다라는 have pp. 근데 여기 has 써야 되지? 여기 앞에 주어가 단수기 때문에 has been, 예전부터 그랬습니다. 얘도 다 비동사예요. Has been the fact. 그런 사실이었습니다. 자, 사실인데 무슨 사실이야? 그들의 노동 비용이 낮다는 사실. 그들의 노동 비용이 낮다. 자, 완전한 문장 나왔지? 그들의 their 노동 비용 labor cost 낮다. 아, cost가 단수인가? 아니구나. 복수구나. 아, 낮다. low. 오케이.